네, 연리지에서 수태를 샀습니다. 에이에이에이급 수태 사서 오늘은 좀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, 수태갈이를 해보려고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있습니다. 어, 정보로는 뭐 열한 시간을 담가 놓으라고 하는데 그럴 것, 그럴 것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. 아무튼 오후에는, 음, 이것으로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, 어, 다육이들을, 어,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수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물을 뺐는데 길이도, 어, 이 정도 길이. 지난번에 했던 거는 뚝뚝 떨어졌는데 이게 에이에이에이라고 그런지 아주 수태 좋고, 음, 짧은 수태가 얼마 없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수태를 고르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. 수태를 다, 단정하게 좀 하고, 어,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수태를 이렇게 고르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샀던 수태보다는 길이도 좀 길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 건구기가 빨갛게 뭐가 올라오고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, 어, 이게 뿌리인지 아니면 신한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이거는 뭐 천혜복륜이거든요. 천혜복륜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네, 그 옆에서 또 묵묵히 잘 자라고 있는 한국 풍란호. 오늘은, 음, 여기 천재, 에, 천재랑 흑진주, 그리고, 어, 몇몇 아이들을, 어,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요거, 어, 요거 명환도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화분도 새로 장만했고요. 아무튼 서-, 뭐 하루에 다 할 수는 없지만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드디어 이제 수태 골기를 끝내고요. 에, 요거는 긴 것들, 요거는 짧은 거 모아놓은 거, 뒤에 이렇게 긴 것들. 네, 요거를 이제 다시 화분에 풍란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뿌리는 소독을 해서 가위를 소독해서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. 네, 이건 원효입니다. 원효. 아주 뿌리가 아주 잘 자랐어요. 원효. 그리고 어, 횡강. 횡강도 겉에 조금만 뿌리를 잘라주고, 음, 횡강. 뭐 이거는 주형이에요. 주형. 원래 이게 하나하나 자를 때마다 다 소독을 해야 되는데 여의치가 않아서 그냥, 네, 주형. 횡강했고, 어, 원효했고, 그 다음에 화영. 화영이 어, 뿌리가 제대로 잘 내리진 않았네요. 봄에 좀, 올봄에 잘 내리기를 바라고. 네, 이건 어, 무슨 뭐죠 이게? 어, 옥잠, 옥잠 선물 받은 건데 올해 잘 자라기를 기원해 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홍강. 홍강은 네, 그런 데 뿌리가 잘 자랐고요. 명환이 뭐, 어우, 뿌리가 이건 잘라야 되겠네.
에, 명황까지 썩은 뿌리를 잘 다렸고요. 오늘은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정도, 일곱 개 정도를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수태복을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거는 이제 쭉 해서, 어, 일단 망을 씌우고 이 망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고요. 어, 골고루 다 망을 씌우고 원형부터, 음, 자, 중심에 잡게끔, 중심에 딱 오게끔 원효를 하고요. 음, 하고 한 두 가닥 잡고 다시 이렇게 돌리고, 어, 이거는 수태는 지금 제가 세 번째 감는데 어쨌든 인터넷을 통해서 좀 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더라고요. 다시 또 이쪽에 잡고 반대로 한 세 가닥 해서 돌리고, 일단 수태 자체가 길어서 예, 뭐 몇 가닥씩 해도 잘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옛날보다는 되게 수월하게 잘 감기는 것 같아요. 길어서. 예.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반대로 한 세 가닥 잡고 돌리고, 아, 다음에는 수태봉 밑에 받침을 좀 해야 되겠네요. 이게 뭐 안 되네. 자, 다시 음, 가닥수를 잡고 하면 네, 끊겠네요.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중간에도 이렇게 돌려주고, 음, 좀 보이는 거에 다시 이렇게 안 보이게끔 뿌리를 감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됐나? <laughs> 모양이 이쁘지는 않네요. 음.
아, 이게 끊어지네, 끊어져. 네, 아주 어설프게 다섯 개, 일곱 개를 했는데, 아, 모양도 안 이쁘고, 야, 언제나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멋지게 할 수 있을지. 네, 아무튼 오늘 일곱 개를 했고요. 요 나머지들은 다시 한번 모았다가 내일이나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